아, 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프진입니다. 아, 좀 늦게 또 방송을 하는데 죄송합니다. 그, 좀 목소리도 크게 못하고, 그리고 혹시 기다리시는 분들 계실까봐 아, 야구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. 자, 보스턴 대 에인절스 이공오 일오사 일육삼 일구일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는 음, 에인절스 승으로 보고요. 온오버 같은 경우는 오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밀워키 대 신시내티 경기입니다. 일삼팔 이사삼 일칠육 일칠육 배당을 받았는데, 어, 이 경기는 밀워키 승 오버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축구는 어, 괜찮은 게 지금 마이루세우 오버, 그 다음에 프랑크푸르트 오버, 아, 두 개가 좀 괜찮습니다. 자, 콜로라도 대 워싱턴 경기입니다. 일육공 일구육 이일삼 일오공 배당을 받았는데요. 어, 이 경기 워싱턴, 아, 일단 괜찮은 거 오버고, 그 십 점 칠 점이 나옵니다. 십 점 칠 점. 아, 멤버십 방에는 제가 오늘 데이터를 보내드릴게요. 오전에 제가 어, 오후에 너무 늦어가지고 못 보내서 죄송합니다. 음, 그리고 이 굳이 간다면 워싱턴 프랜승 한번 가겠습니다. 자, 클리블랜드 대 토론토 경기입니다. 이일삼 일오공 일육팔 일팔오 배당을 받았는데요. 어, 이 경기는 클리블랜드 프랜승으로 보고요. 어, 온오버는 칠 점 오삼 점 딱 나오는데, 어, 복불복이네, 복불복. 어, 언더 한번, 언더를 한번 볼게요. 자, 필라델피아 대 뉴욕 메츠 경기입니다. 일오오 이공사 이일칠 일사팔 배당을 받는데요. 어, 뉴욕 메츠 프랜승을 보고 있는데, 이 패스입니다. 패스. 이 경기는 너무 막상막하라서 일단 오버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오버. 자, 볼티모어 대 미네소타 경기입니다. 이일일 일오일 일육칠 일팔육 배당을 받았는데요. 어, 이 경기는 미네소타 승, 그리고 언더 한번 볼게요.
자, 휴스턴 대 디트로이트 경기입니다. 일오삼 이공칠 이일삼 일오공 배당을 받았습니다. 아, 이 경기는 휴스턴 승으로 보고요. 오너바는 언더 보겠습니다. 자, 시애틀 대 템파베이 경기입니다. 일팔칠 일육육 일오공 이일삼 배당을 받았습니다. 아, 이 경기는 시애틀 어, 프렌승으로 보고요. 오너바는 구 점 오육 점 나오는데, 어, 이거 배당 메리트랑 구 점 오육이 나오는데 좀 안 맞, 안 맞아서 좀 의심이 가는데요. 어, 그냥 나온 거는 오버로 나왔습니다. 자, 샌디에고 대 마이애미 경기입니다. 일육이 일구 일구삼 이삼사 일사일 배당을 받는데, 샌디에고 승 그리고 팔 점 육 오버 한번 볼게요. 어, 샌프란시스코 대 세인트루이스 경기입니다. 아, 일팔이 일칠공 일사팔 이일칠 배당을 받았는데요. 어, 샌프란시스코 프랜스 그리고 팔 점 칠 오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참고 용도로만 봐주시고, 어, 늦게 방송 드려서 죄송하고 오늘도 건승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